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누르세요. 그러면 복 받고 성공할 거예요. Right now. 만 십팔 세 아니고 그냥 십팔 세.
그냥 십팔 세죠. 만 십팔 세가 아니고.
만 십팔 세가 아닙니다.
아, 예. 또 한,
그냥 십팔 세부터 일억씩을 전체 중산층까지 그 일억씩을 주는데, 그건 이제 보통 가계부채가 지금 천육백 조거든요.
네네.
그러면 그게 만 십팔 세부터 돈을 주게 되면은 백 살까지 다 주게 되면은 중산층을 다 주게 되면 약 이천조가 들어가는데, 양적 완화를 통해서 그걸 신속히 줘야 우리 경제가 삽니다. 그리고 또 가계부채 천육백 조가 없어져 버려요. 왜냐하면 자녀 세 명만 있어 보세요. 오억이 들어오잖아요. 일억씩이니까. 웬만한 집은 월세 사는 사람도 전세로 갈 수도 있고 그 돈 가지고 사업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보통 고등학생 세 명만 데리고 있는 사람, 고등학생, 대학생 세 명만 데리고 있는 부부는 오억이 들어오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가계 부채가 바로. 뭐 목사님도 일억, 저 목사님도 일억. 그 적은 게 아닙니다. 또 자녀가 있어봐. 몇억 들어오잖아. 그럼 그게 전부 현금이야. 그 대신에 이번에 받은 돈은 국민배당금이나 가계부채 탕감 돈은 은행에 몇십 년을 넣어놔도 압류가 안 돼. 누가 아무리 빚이 있어도 못 가져가. 그러니까 가지고 은행에 넣어놔도 괜찮죠. 그래서 상당히 경제에 활성화돼요. 그리고 또 이제 십팔 세부터 월 백오십만 원 돌아갈 때까지. 그것도 중산층까지입니다. 그러면은 뭐 돌아갈 때까지 부부 삼백만 원이 나오니까 안정이 되죠. 네. 그럼 우리나라 경제가 이번에 보세요. 우리나라, 우리 국가 배당금, 혁명 배당금당에다가 팔억 사천이백만 원을 주더라고. 우리는 그런 돈 없어도 돼. 아무 필요 없는 돈이에요. 각자 선거 비용이 있어. 왜 국가가 그런 돈을 낭비합니까? 또 정당에다가 오백억을 부었어요. 선거 비용으로 주더라고. 아, 세상에 정당들한테 현금을 오백억을 살포해버려요. 그 있을 수 있습니까? 그렇게 국가에 돈이 많습니까? 그럼 그 돈을 국민들한테 통장으로 배당금으로 줄 돈이야. 당에다가 왜 복권 하는데 줍니까? 그 용서할 수 없어요. 또 하나 보세요. 국회의원들 월급이 일 년에 일조 팔천억인데 일조 팔천억을 안 줘도 돼. 후원금을 받으니. 왜 월급하고 후원금을 동시에 받습니까? 대통령도 월급뿐인데 잘못된 거예요. 국회의원은 굳이 무보수 명예직이야. 후원금만 받아야 돼. 왜 국세를 일조 팔천억을 가져갑니까? 또 지자체 의원들 월급 안 나갔어요. 옛날에. 무보수였죠. 어느 날 슬그머니 일조 칠천억이 매년 나가요. 그 일조 칠천억이 애들 장난입니까? 그런 거 다 모으면요. 일 년에 삼백조가 남아요. 삼백조. 국민들한테 논아주겠다는 거예요. 백오십만 원씩 매년. 나라 살림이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세계에서 국회의원 나오는 사람들한테 돈 대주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이 법을 누가 만들었냐? 국회의원들이 만든 거야. 후원금 받고 월급 받는 거 이중으로 해놓은 거 누가 했습니까? 국회의원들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대통령은 월급밖에 못 받아요. 지자체 단체장 월급 말고 후원금 받으면 뭐가 돼요? 구속돼요. 그래서 국회의원들은 월급 받고 후원금 받고, 그게 뭡니까? 아무한테나 가서 손 벌려. 후원금 영수증만 써주면 돼요. 세상에 이런, 이런 고지서가 어디 있습니까? 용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현재 내가 이야기하는 거는 모든 정치인들이 위선 덩어리라. 내가 이야기하는 건 양선을 주장하는 거예요. 양선. 양선은 남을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오른손이 한 걸 왼손이 모르게 하는 거예요. 저 사람들은 그냥 뭐든지 위선 덩어리. 나라 의를 먼저 구한다고 하는 사람 해야 되는데 자기들 집권하는 거, 자기들 권력, 자기들 거 농공행상, 그걸 우선하는 거예요. 이명박 때 국가 예산이 이백조였어요. 박근혜 때 삼백조였어요. 문재인 때 오백십삼조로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이백조 때도 나라에 그렇게 방만하게 쓰고도 나라를 움직였는데 그게 불과 얼마 전이잖아요. 지금 오백조가 됐는데도 모자란다고 추경 예산을 뽑는 사람들이야. 돈 어디다 다 닦았어. 내가 대통령 되는 이 년 후에는 예산이 팔백조입니다. 팔백조예요. 백오십조만 쓰면은 나라가 돌아가. 나머지 돈은 국민들한테 돌려주겠다는 거야. 이명박 때 이백조 가지고도 나 박근혜 때는 삼백조였지만.
예, 네네.
그리고 나는 공영제를 많이 합니다.
저희 동, 예,
결혼하면 삼억, 애기 낳으면 오천만 원. 결혼 공영제입니다. 출산 공영제입니다. 연애 안 하, 결혼 안 한 사람은 연애 수당이 매월 이십만 원씩 나와. 연애하도록. 결혼할 거 아니에요. 그 연애 수당, 연애 공영제예요. 그 다음에 장례 공영제야. 부모님 돌아가면 천만 원이 나와. 조화도 나오고. 그 장례도 공영제를 합니다. 국가가 도와줘요. 물론 버스도 공영제를 하고 있지만 공영제가 여섯 가지를 합니다. 그 다음에 안경 공영제야. 안경이 필요한 학생은 눈이 나빠지면 가서 언제든지 도수를, 안경을 바꿀 수가 있어. 그러고 가서 사인만 하면 돼. 돈은 국가가 다 줘. 안경은 개인이 살 필요 없어요. 이제 폼 잡는 안경은 개인이 사지만 선글라스는 도수 있는 안경은 전부 무료야. 국가가 안경점에 가서 이름 쓰고 주민등록번호 써놓으면 돈은 국가가 주는 거야. 그 애들이 엄마 아빠가 돈이 별로 없으니까 안경을 도수가 자꾸 바뀌는데도 못 바꿔가 눈이 나빠져. 수시로 안경점만 가면 <laughs> 안경을 가져올 수 있으니까 애들이 눈이 나빠지면 한 달에 몇 번씩 가서 안경을 바꿔.
네.
무료야.
총장님, 전국의 그 현수막을 이번에 광고를 보다 보니까 홍보 현수막에 어, 백오십만 원씩 주는 배당금 이외에 이번에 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여파 때문에 일억을 준다는 것이 그거 자금 재, 조달 재원이 가능하십니까?
어. 음. 일억. 예. 아무 상관없어요. 자금 조달 충분하죠. 무조건 이번에 우리가 백오십일 명이 되면은 이번에 실행하고 유월 달에 돈을 줘요. 만약에 백오십일 명이 붙으면 유월 달에 전부 일억씩을 통장에 꽂아줍니다. 압류 안 됩니다. 코로나 자금은 누가 압류할 수 없어. 빚이 있어도.
그러니까 백오십일 명이 붙으면 우리가 통과해버려 법을 국회에서. 그러면 유월 달에 돈을 일억씩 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천조가 풀려. 그러면 이천조를 어른들이 금방 닦아 쓰나요? 안 쓰는 사람이 많아요. 나이 많은 사람들은.
그런 현 정부의 오백십삼 조의 추경으로 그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빚을 져가지고 배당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양적 완화 이천조의 돈을 찍어가지고 나눠준다는 얘기죠.
아, 나는 양적 완화, 양적 완화. 그럼 바로 나눠주는데 처음에 바로 찍질 않아요.
네네.
시간이 걸리잖아요.
네네.
통장으로 먼저 꽂아주고 국가는 보증만 써버려요.
네네.
은행에, 금융기관에.
예.
그러면 그 돈이 금방 이천조가 안 나갑니다. 뭐 백억, 이백억 이렇게 빠져나가요. 그게 한 십 년에 걸쳐서 나갈 거 아닙니까? 그럼 국가는 매년 예산이 도르니까 그걸 막아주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양적 완화 이천조는 목표만 정해놨지 양적 완화를 당장 할 필요가 없단 말입니다.
깜짝 놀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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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통장에 전부 꽂아주면은 돈이 빠져나가는 만큼만 국가가 보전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일억 있다고 하면 일억 그날 다 닦아서나 거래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통장에 꽂아주면은 일억은 받은 거 아니야.
네네.
그러면 국가는 돈이 이천조가 나간 게 아닙니다. 매달 나가는 거, 그 일 년에 예산에서 빼줘도 돼. 남아 돌아가니까 예산이. 국민 배당금 백오십만 원 주고도 일 년에 예산이 몇백 조가 남으니까 그거 가지고 막아 나가면 되기 때문에 양적 완화를 굳이 처음에 안 해도 돼요. 그러나 계획은 세워놔요. 왜? 우리가 이승만 정권 때 토지 양적 완화를 했어. 몇몇 지주가 땅을 다 가지고 있었잖아. 근데 대통령이 야 이래가지고 이건 안 되겠다 해가지고 땅을 뺏어가지고 없는 사람한테 양적 완화로 땅을 다 논아줘 버렸어. 토지 양적 완화를 해가 성공했어요. 그러니까 부자들이 많이 생긴 거예요. 그 토지 양적 완화 성공했고 박정희 대통령이 혁명해가지고 양적 완화를 시도합니다. 아니 전부 고리대금에 시달려 국민이. 그러니까 돈의 가치를 낮춰버린 거예요. 화폐개혁을 해버린 거예요. 화폐개혁해가지고 아니 고리대금업자한테 줘야 될 돈이 십 분의 일로 줄어버린 거야. 백분의 일로. 돈을 확 풀어가지고 양적 완화를 해버리니까 고리대금한테 지금 일억 줘야 될 게 천만 원을 바뀌어버린 거야. 화폐 가치를 뚝 떨어뜨려. 그래야 양적 완화에 성공합니다. 어, 그래야 경제가 일어난 거야. 요번에 내가 세 번째 양적 완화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부동산 양적 완화, 이승만의 박정희 고리대금 양적 완화, 나는 이번에 서민들 위해서 가계부채를 위해서 양적 완화 이천조를 잡아놓고 당장 양적 완화 돈이 나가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아, 예, 예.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총재님, 아, 무슨 국가 예산도 없는데 개인의 부지거든요.
일단 돈을 일억씩 바꿔보라니까.
아, 양 얘기네요.
머리가 비상한 사람이에요.
예, 맞습니다.
양적 완화의 세계 최고 권위자입니다.
맞습니다. 국가 혁명 배당금당 우리 허경영 총재님께 마지막 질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번에 이백오십삼 개 지역의 지역구 후보를 다 내셨는데 비례대표가 스물두 분인가요?
스물두 명.
예, 예. 그러면 이백오십삼 개 지역에 이번에 백오십일 석이라고 당선 가능성은 몇 퍼센트 보십니까?
나는 백오십일 명이 목표잖아요.
그렇죠.
목표를 내가 정했으면은 여러분들이 뭐 성경에도 보면 여리고성을 쳐들어가는데 소리만 질러라고 그러죠.
네네네.
그러죠?
일곱 바퀴 돌고, 예, 소리 질렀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졌지 않습니까?
여러분 소리만 질렀죠. 그게 뭐, 무너지겠습니까? 최고로 튼튼한 성이야. 그게 유대인이 나와서 첫 번째 맞닥뜨린 성이에요. 여리고성은 백 퍼센트 거기에 있는 전리품이고 뭐고 하늘에 바치라고 그랬어. 온전히. 그거는 너가 차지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 그래서 그렇게 돌았는데 무너졌죠. 왕창. 그때 어떻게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다고 생각합니까?
네네.
그 바깥에 도는 사람이 견고한 여리고성을 무너진다고 생각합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십사 일 남았죠. 십사 일 동안 국가혁명배당단들이 빙빙 돌고 있어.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음. 여리고성을 어떻게 무너집니까? 빙빙 도니까 무너지지. 그거는 일주일 돌았죠. 우리는 십사 일을 돌아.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는 거 아닙니까? 자기 주장대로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은 그게 지옥이야. 그게 위선이고, 하늘이 나를 어디다 쓸 건가를 생각하고 남을 위해서 그거 내가 쓰여줄 때 성공하는 거예요. 내가 쓰임 받을 때 성공하는 거지. 내가 뭘 해보고 싶다고 뛰어다니면 그건 망하는 사람이야. 맨날 목말라요. 무슨지 알죠? 남이 나를 원하는 거, 국민이 나를 원하는 거, 우리는 그걸 해줄 거니까. 그건 망할 염려가 없어. 거기는 이기고 지고 이런 것도 없고 숫자도 필요 없어. 무슨지 알겠죠?
네네.
최선을 다하면 성과는 하늘에서 주는 거야. 근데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뭐 했어요? 여리고성이 자빠지면 그 안에 가서 금은보화를 막 챙겼어. 그거는 그대로 두라고 그랬어. 하늘의 것이니까. 첫 번째 제사야. 첫 번째 소사는 위에다 바쳐라. 그럼 그 금붙이 하나 손 안 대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다 비밀리에 챙겨서 가서 금송아지 만들어놓고 지랄병 하다가 다 망하죠? 거기서 챙긴 금붙이를 가지고 결국 우상을 만들더라고. 그래가지고 모세가 난리벼락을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도 하늘하고 약속을 어기는 바람에 나라 꼬라지가 저 모양이 된 거지. 그 다음번에 점령하는 성들 거는 너희가 가지되 첫 번째 점령하는 여리고성 모든 숟가락 몽댕이 하나도 손대지 마. 그거는 하늘에 온전히 바쳐라. 근데 그거 싹 금붙이 뺏어가지고 전리품 가져가서 금송아지 만들어놓고 구슬하고 난리 벼락이.
총재님 마지막 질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이승만 대통령 건국 이래 음. 우리가 육이오 전쟁을 겪으면서 오일육 혁명이 일어나면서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정권이 들어서면서 정부가 들어서면서 우리나라의 많은 그 산업 발전에 기여가 됐고요. 어, 지금 우리가 칠십오 년 역사 동안에 어, 세계 속에 초강대국 십 위권에 들어가 있는 경제 대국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천십팔 년도 일월 일일 기준으로 대한민국의 오천이백십만 국민들이 정말로 이 오 퍼센트의 상류층 빼놓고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가 중산층이 서민층이 되고 서민층이 빈민층의 전략이 돼서 상당히 삶의 질이 아주 이루 말할 수가 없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한치 앞을 못 내다보게 돼.
그런데 제가 이 허경영 총재님의 정책 공약을 제가 며칠 동안 검토해 보면서요, 깜짝 놀라서 오늘 이렇게 찾아뵙고 급히 제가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어.
저는, 어, 기존에 있는 여당 또 야당의 많은 또 정치부의, 어, 특별 보좌관으로도 제가 사역을 많이 했으며 음. 우리 허경영 총재님의 공약을 보면서 야, 이것이 실현 가능할 수도 있겠구나. 여리고성이 무너지듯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면 성령의 역사, 이 불가능을 정말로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이러한 정책 공약을 보면서 이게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니구나. 이게 사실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라는 걸 제가 동영상을 보고 제가 오늘 급히 찾아뵙고요.
우리는 국민이 일을 맡길 때 법을 바꿔달라 이렇게 맡길 때 우리는 일을 하는 거지. 우리가 권력에 가지고 싶어서 우리가 뭘 가지고 싶어서 하는 거는 전부 위선이에요.
아, 욕심이 없다는 얘기죠.
양선. 양선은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것이 내 권력을 먼저 구하면 안 돼. 우리는 권력을 찾는 게 아니에요.
네.
나라와 의를 우리가 마누라가 원하는 게 뭐냐 이게 중요하지 내가 원하는 게 뭐다 이거는 지옥이에요.
네네.
상대가 원하는 거, 국민이 원하는 거, 그게 내가 가야 될 길이야. 국가혁명 배당금당이 가야 될 길이에요. 근데 국가혁명 배당금당이 스스로 길을 정해놓고 목적을 달성해서 뭐 그쪽으로 가겠다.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 교만이죠. 국민이 진짜 뭘 원하면 우리한테 뭘 주시겠지. 당신 한번 해봐라. 이러면 그때 우리는 그걸 바꿀 수가 있다. 그래서 그거는 하늘의 뜻입니다. 항상 내가 좋아하는 거는 없습니다. 국민이 좋아하는 걸 해주, 해주는 게 그게 인간이에요. 그게 우리가 하늘에 부끄럽지 않은 거예요. 국민이 원하고 서민들이 원하고 중산층들이 원하고 자살 직전에 있는 청년들이 원하는 거, 그걸 내가 찾아서 그런 일을 하는 게 우리의 뜻이지. 우리가 무슨 당을 해서 뭐 국회의원을 많이 당선시키고 뭘 법을 만들고 뭐 이거는 우리 뜻이 아닙니다. 그거는 위선이야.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얘기하는 구성령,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아홉 가지. 이 중에 양선을 원하지 지금 정치인들이 하는 위선, 이건 전부 위선자들. 우리는 양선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하늘이 원하는 그런 선을 행해야 되는 거예요. 오억 명이 굶어 죽어가고 있는데 우리는 스위스는 지디피가 육만 불, 일본은 오만 불, 우리는 삼만 불. 이거 죄 짓는 거예요. 전 세계가 지디피가 같아야 돼. 나는 여러분들이 하는 이런 위선 덩어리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양선, 하늘이 원하는 양선, 흠길이 없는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는 거. 아니 공중전 하는 데서 어떤 여자가 막 울고 막 어떤 아버지가 자기 딸하고 통화를 하는데 뒤에 서 있는데 앞에서 그냥 막 울고 말이야. 막 아버지가 막 내가 네 등록금 도저히 오늘 일주일 동안 못 마르고 오늘이 등록 마감인데, 에? 미안하다. 너 대학 중퇴되게 해서 내 미안하다. 이렇게 전화를 하는 걸 듣는 뒤에 있는 사람이 자기 집 전세금 거기서 돈 등록금만큼 떼가지고 그 사람 다리 있는 데다 떨어뜨렸어. 그럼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러니까 그 남자가 자기 딸하고 울면서 전화 왔다고. 어, 왜 그러세요? 아, 당신 호주머니에서 뭐가 떨어진 것 같은데 이거 당신 돈 같은데. 딱 보니까 돈이 한 몇백만 원 되잖아. 탁 주워가지고 호주머니 급하니까 아, 이거만 하면 딸 등록금이 되는데 아, 이게 내 호주머니에서 떨어졌다니. 딱 집어넣으면서 그 사람을 탁 쳐다보니까 사람이 점잖게 생겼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사람한테 위선 덩어리가 안 들려. 모르게 전해. 자존심 안 건들려. 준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이 희한하게도 가면서 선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아, 이거 보세요. 내가 준 게 아닌데 뭐 고마워요. 그러고 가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남한테 선을 행하는 것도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어, 나 돈 있으니까 당신 등록 내세요. 이거 양선이 아닙니다. 위선 덩어리예요. 우리가 국민한테 뭘 해주겠다 이 자체도 위험한 거예요. 내가 국민이 원해주면 하겠습니다 하는데 국민들한테 말은 해줘놓고 국회의원 몇 명 붙었다고 그거나 붙들고 위선에 떨고 있으면 그거는 양선이 아니고 위선 덩어리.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하게 right now.